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마하나임 뉴스입니다. 여러분 소식 다 들으셨죠? 전광훈 국민혁명의장, 전광훈 사랑제일교회 원로 목사님과 말이죠. 어, 유튜브 신한수 신혜식 대표에게 구속영장이 청구가 됐는데, 어, 신혜식 대표는 반려가 됐죠. 자, 그러면 여러분 전광훈 목사님에 대한 구속영장이 발부가 된다고 생각하십니까? 저는 말이죠, 이거 발부가 되지 않는다고 생각합니다. 두 가지 이유인데요. 에, 법이라는 것은 법과 원칙과 법관의 양심에 따라, 양심에 의해서 집행이 되죠. 법관이 말이죠, 법과 원칙과 양심을 가지고 있는 분이라면은 이 전광훈 목사님께는 절대 구속영장을 발부할 수가 없습니다. 두 번째로 말이죠, 법 논리입니다. 이 법 논리를 보게 되면은 전광훈 목사님에 대해서 구속영장을 발부하면은 대한민국의 법 체계를 완전히 흔들어 버리는 것입니다. 일단 기사를 보면서 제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자, 우선 연합뉴스를 어 제가 어, 여러분들이 쉽게 보실 수 있도록 피디에프 파일로 변환을 했습니다. 제목이 서울 서부지법 사태 배후 의혹으로 전광훈 목사님이 지목이 돼서 구속영장을 청구했다. 전광훈 목사님과 이제 보수 우파들이 정치 보복이라고 반발한다. 그런 내용이죠. 자, 대한민국의 자유민주주의를 위해서 어, 지금 자유시민운동가로서 활동하고 있는 전광훈 목사님이죠. 여러 가지 참 고난이 많이 따르는 것 같습니다. 자, 내용을 보게 되면은 조금 전에 말씀드렸듯이 전광훈 목사님과 신혜식 대표에게 영장을 청구했지만은 신한수 대표는 영장이 반려가 됐다는 얘기고요. 혐의는 이겁니다. 신앙심을 내세워서 심리적인 지배를 했다. 그러니까 가스라이팅을 해서 말이죠, 측근과 보수 우파들에게 자금을 지원했다. 그리고 이제 그것을 통해서 일월 십구일 날 서부지법 난입을 부추겼다. 제목이 두 가지입니다. 특수주거침입 교사, 특수공무집행방해 교사 혐의를 받는다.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여러분, 교사 혐의라는 것은요, 직접 그 범죄를 기소한 사람, 기수, 그 범죄를 종결시킨 사람, 그 범죄를 한 사람과 같이 처벌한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논리적인 것은 전광훈 목사님이 그 사람들을 부추겨서 그 범죄를 이루도록 했다, 그런 얘기죠. 그런데 여러분, 특이한 것은 작년 일월 십구일 날 이 사건이 일어났었죠. 그런데 지금 영장 청구는 지금 일월 팔일 날 했습니다. 일 년이 지났다, 그런 얘기는 이거 직접적인 증거가 없다는 얘기죠. 당시에 직접적인 증거가 있으면 그때 영장을 청구를 했을 거라는 얘기죠. 그 일 년이 지났다는 얘기입니다. 이거 간접 증거라는 얘기죠. 그렇지 않습니까? 자, 자세한 것은 법을 보면서 제가 말씀을 드리죠. 자, 우리나라 헌법을 보게 되면은 제십이조 일 항에는 이런 내용이 있습니다. 국민은 신체의 자유를 가진다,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모든 국민은 신체의 자유를 가진다.
이게 말이죠, 아주 중요한 조항입니다. 이 신체의 자유는 어떤 권리죠? 국민의 기본권입니다, 여러분. 기본적으로 누릴 수 있는 권한이죠. 그래서 신체의 자유를 어, 절대로 억압해서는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신체의 자유를 누리게 하기 위해서는 구속은 예외가 돼야 되는 것이죠. 이해가 되죠, 여러분? 헌법 십이 조 일 항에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런 얘기이기 때문에 불구속이 원칙이라는 얘기죠. 국가가 말이죠, 개인의 신체를 제한하려면은 아주 엄격한 요건이 필요한 것입니다. 신체의 자유를 억압해서는 안 되죠. 구속하는 자체가 바로 신체의 자유를 억압하는 것이죠. 그래서 헌법 십이 조 일 항에 근거해서 우리나라의 형사소송법은 이렇게 제정이 됐습니다. 형사소송법 한번 보겠습니다. 자, 형사소송법 백구십팔 조 어, 수사에 대한 준수사항인데요. 일 항을 보게 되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피의자에 대한 수사는 불구속 상태에서 함을 원칙으로 한다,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법령 자체가 헌법 십이 조 일 항에 근거해서 형사소송법 백구십팔 조는 불구속 상태에서 함을 원칙으로 한다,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원칙으로 설령 전광훈 목사님이 말이죠, 특수주거침입 교사 그리고 특수공무집행방해 교사 혐의가 있더라도 불구속 수사하는 것이 원칙이라는 얘기입니다. 그러지 않습니까? 그래야 말이죠, 피의자의 방어권을 보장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자, 검사는 혐의를 주장하고 전광훈 목사님의 혐의를 부인을 하면은 어, 사람을 가둬놓고 하면은 방어권 하기가 좀 힘들지 않습니까? 그래서 법원에서 최종 판단할 수 있도록 자유로운 가운데에서 서로 법적 다툼을 하도록 해야 된다, 그런 얘기입니다. 자, 그 다음에 말이죠, 구속해야 될 사안에 대해서도 형사소송법은 이렇게 규정을 하고 있습니다. 한번 보겠습니다. 형사소송법 제칠십 조를 보게 되면은 구속의 사유라고 나옵니다. 구속의 정의라는 것은, 구속의 정의는 이렇게 내고 있죠. 구속이라는 것은 구인과 구금을 포함한다, 그렇게 되어 있는데 구속의 사유는 이렇습니다. 아, 법원은 피고인이 죄를 범하였다고 의심할 만한 상당한 이유가 있고 다음 각 일 호에 해당하는 사유가 있을 경우는 피고인을 구속할 수 있다고 그랬습니다. 구속한다가 아니라 구속할 수 있다, 그런 얘기죠. 이 얘기는 바로 헌법 십이 조에 나온 국민은, 모든 국민은 신체의 자유를 가진다라고 아주 명문화, 명문화가 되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구속한다가 아니라 구속할 수 있다, 그런 얘기죠. 해도 되고 안 해도 된다, 그런 얘기인데, 자, 사안을 보게 되면은 피고인이 일정한 주거가 없을 때, 이때는 이제 구속할 수가 있고요. 이 항을 보게 되면은 피고인이 증거를 인멸할 염려가 있을 때, 자, 세 번째로는 피고인이 도망가거나 도망할 염려가 있을 때, 이때는 이제 구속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뭐 일단 전광훈 목사님에 대해서 혐의가 성립이 저는 안 된다고 봅니다만은, 일단 가상으로 성립이 된다고 봤을 때에 전광훈 목사님이 일정한 주거가 없습니까? 그렇지가 않죠. 두 번째, 어, 전광훈 목사님이 증거를 인멸할 염려가 있을까요? 그것도 저는 없다고 생각합니다. 단지 지금 검찰이 영장 청구할 때의 증거가 뭐이죠? 직접 증거는 없습니다. 그냥 가스라이팅을 했다는 간접 증거 내지는 심증이죠. 자, 그러면 여러분, 이 그 심증의 근거가 뭔지 아시죠? 자, 보수 유튜버들에게 지속적으로 돈을 지원을 했다. 그런 것이고요. 두 번째는 가스라이팅을 해서 범죄를 하도록 했다. 그러니까 아, 국민 저항권을 얘기를 하고 말이죠. 일월 십구일 날 집회하는 사람들을 서울 서부지방법원으로 옮겼다. 그것이 이제 간접 증거죠. 근데 그 옮긴 것도 깨어지는 이유가 전광훈 목사님 대국본은 말이죠. 여덟 시 반에 집회를 끝냈습니다. 그리고 어, 용산으로 옮기도록 그 다 영상 증거가 다 남아있지 않습니까? 자, 그 다음에 말이죠. 보수 유튜버들, 유튜버들에게 돈을 지원했다는 것은 모든 언론이 광화문의 집회 상황을 하나도 보도를 하고 있지 않습니다. 지금도 마찬가지 아닙니까? 그러면은 이 집회 상황을 알리기 위해서는 유튜버들이 나와서 활동을 해야 됩니다. 그러면은 그 수고하는 유튜버들에게 교통비는 지원할 수 있는 것 아닙니까? 뭐 저는 지원했는지 안 했는지는 모르겠습니다만은, 뭐 저는 하나도 받은 적이 없습니다. 지원했는지 안 했는지 모르겠습니다만은 그런 감사의 표시로 했을 수도 있다. 그래서 그것으로 인해서 뭐 이렇게 가스라이팅 했다. 그거는 말이 안 되는 것이고요. 그 다음에 국민 저항권을 외쳤다는 것은 증거가 그대로 남아 있습니다. 그리고 말이죠. 서울 서부지방법원 앞으로 가서 윤석열 대통령에게 힘을 실어주는 집회를 하자고 이야기한 것도 증거가 남아 있습니다. 범죄 성립 유무를 떠나서. 그렇기 때문에 증거를 인멸할 염려, 그러니까 국민 저항권을 얘기한 것하고 말이죠. 돈을 지원했으면 지원했다는 것하고요. 서울 서부지방법원으로 이동하라 했다는 거, 이거는 이제 그대로 남아 있습니다. 그러니까 증거를 인멸할 염려도 없다, 그런 얘기죠. 자, 세 번째로요. 피고인이 도망가거나 도망할 염려가 있는데, 전광훈 목사님이 어, 도망하거나 도망할 염려가 있습니까? 전혀 없습니다. 그러니까요. 자, 이럴 때 구속을 해야 된다는 구속사안 세 가지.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은 피고인이 일정한 주거가 없을 때, 증거를 인멸할 염려가 있을 때, 그 다음에는 도망하거나 도망할 염려가 있을 때, 이거 세 가지가 하나도 해당이 안 됩니다. 설령 범죄가 성립이 되더라도 말이죠. 그렇기 때문에 법관이 이 헌법 십이 조, 그리고 형사소송법 백구십팔 조, 그리고 형사소송법 이 칠십 조를 보더라도 서울 서부지방법원의 영장 담당 판사가요, 이 법과 원칙과 양심에 따라서 실질심사하면은 이것은 구속영장을 기각하는 것이 백 퍼센트다. 그렇게 생각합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그렇지 않습니까? 자, 여러분, 그래서 말이죠, 저는 백 퍼센트 구속영장 기각이 된다. 그것이 말이죠, 헌법정신이요 형사소송법의 법정신이다. 그런 얘기죠. 어, 차라리 좀 사실은 좀 걱정이 되는 것은 지금 말이죠, 윤석열 대통령, 물론 이제 그 국민의힘 장동혁 대표도 사과를 했습니다만은, 저도 말이죠, 비상계엄 그 선포 자체는 좀 문제가 있다. 국민을 놀라게 하고 말이죠, 그것은 사과를 해야 되는 것은 당연한 것입니다. 그런데 비상계엄 선포를 왜 했느냐, 또 국민들을 계몽한 거, 우리나라의 형편 처지를 알린 거, 또 이 부정선거를 알린 것을 봤을 때는 비상계엄을 선포할 수밖에 없었던 그런 것이 이해가 되죠. 그래서 말이죠, 좀 에, 비상계엄 선포한 것이 문제가 된다면은 뭐 직권남용 혐의는 적용할 수 있습니다만은 내란이라는 것은 말도 안 되는 주장입니다. 대통령의 고유 권한 아닙니까? 그런데 지금 요즘에 말이죠, 이상하게 법원의 흐름이 좀 바뀌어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워낙 이재명 정부 더불어민주당에서 법원을 압박하니까 법원이 살아남기 위해서 그렇게 하는 건지는 모르겠습니다만은, 그래서 말이죠, 이 전광훈 목사님에 대해서도 제가 조금 전에 얘기했습니다만은 헌법 형사소송법에 의하면은 이 법과 원칙을 가지고 양심을 가지고 있으면은 백 퍼센트 기각이라는 얘기입니다. 좀 걱정은 되고 있습니다만은. 자, 그 다음에 말이죠, 이 교사 혐의라는 것은 가르쳤다는 것인데요. 아까도 얘기를 했습니다만은 심정적으로 모든 사람의 감정적으로 아, 좌파들은 말이죠, 전광훈 목사님이 국민 저항권을 외치고요, 그 다음에는 이제 보수 유튜버들에게 교통비를 만약에 지원했으면 지원한 거라고요. 서부지방법원으로 이동한 것에 대해서는 보수 우파는 당연히 모든 것을 받아들입니다. 그것을 가스라이팅, 아니 국민 저항권을 한다고 해서 서울 서부지방법원에 가서 해라 뭘 하라, 그런 것은 아니라는 얘기입니다. 이 국민 저항권이라는 것은 우리나라가 지금 공산화로 달려가고 있다. 더불어민주당이 악법을 만들고 있다. 고려연방제로 가는 것을 막아야 된다. 그런 것이지, 윤석열 대통령의 구속을 막으라, 저 구속을 했으니까 가서 때려 부셔버려라, 이렇게 지금 가스라이팅 했다는 것은 말이 안 되는 것이죠. 그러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 교사라는 것은 가스라이팅, 이것은 적용을 해서 되지 않는다는 얘기죠. 아까도 얘기했습니다마는 일월 십구일 날 서울 서부지방법원에서 사고가 났습니다. 그 일 년이 지난 이 시점에서 영장 청구, 그것은 말이죠, 직접적인 증거가 없다는 겁니다. 간접적인 증거라는 것이죠.
대통령 이재명도 그랬죠. 긴가민가 할 때는 피의자의 이익을 우선으로 해야 된다. 그렇게 이야기했습니다. 그러니까 말이죠. 직접적인 증거가 없고 간접적인 증거가 있을 때는 어떻습니까? 오심이 될 때는 전광훈 목사님의 이익으로 봐야 되는 것이죠. 그래서 구속된 상태가 아니라 불구속된 상태에서 충분히 증거를 드리고 검찰은 검찰들에서 법관이 판단할 수 있도록 재판을 하도록 해야 된다. 이것이 말이죠, 법정신이고 그리고 양심에 따른 판결이다. 그렇게 생각합니다. 자, 여러분, 마하나임뉴스의 분석이 옳지 않습니까? 저는 그래서 말이죠, 아직까지 법과 원칙이 살아있고 그대로 적용을 하고요, 법관의 양심을 의해서 가지고 있기 때문에 양심에 따라서 판단한다고 보고요, 백 퍼센트 저는 영장 기각된다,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말이죠, 백보 양보해서 이 혐의가 인정이 되더라도요, 법원에서 다툴 수 있도록 구속된 상태가 아니라 피의자의 방어권을, 전광훈 목사님의 방어권을 주기 위해서라도 영장 발부는 해서는 안 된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자, 여러분, 전광훈 목사님이 말이죠, 이 일에 영장이 발부가 되지 않도록 담당 영장, 영장 실질심사하는 판사가 말이죠, 제발 법과 원칙과 양심에 따라서 판단하도록. 법은 그렇습니다. 절대 구속을 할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이제 하나님께서 역사할 수 있도록, 자유와 진실이 승리할 수 있도록 여러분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토요일도 말이죠, 더 많은 사람들이 광화문에 나와서 자유민주주의를 부르짖어야 될 줄 믿습니다. 특별히 기독교인들은 말이죠, 굵은 베옷을 입고 죄를 뒤집어 쓰는 심정으로 나와서 자유민주주의를 외쳐야 됩니다. 자유민주주의, 자유시장경제, 한미동맹, 기독교 입국론, 이승만 정신을 받아서 말이죠, 우리 대한민국을 지켜야 된다는 것이죠. 자, 여러분, 마하나임뉴스에 공감이 가신다면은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그리고 댓글로서 여러분의 의견을 많이 남겨주시고요. 방송을 공유해서 많은 사람들이 한마음으로 전광훈 국민혁명의장을 지원하는 그런 마음이 모이기를 바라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